여러분, 저희 채널 규칙은요, 바로 악플 X, 그 다음에 싸움 X, 피, 나쁜 삐딱한 피드백 X, 이것만 지켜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것만 지켜주세요. 삐딱하게 피드백은요, 바로 막 마스크 좀 올려주세요. 아니, 그렇게 그렇게 방역수칙 안 지키면은 사람들이 엄청 무서워할 텐데 그걸 왜 안 지키세요? 막 이러지 마세요. 제발요. 이러지 마시고 어, 마스크 좀 올, 다음부터 마스크 좀 올려주세요 라고 해주세요. 아니면 싸움을 일으키기 때문에 좀 그래요. 그리고 사이다 날리는 댓글은 X. 안녕. 그것만 지켜주세요.